<laughs> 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추석들 잘 보내셨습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 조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석 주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존 맥스웰의 리더십 5단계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이제 하반기에 저한테는 개인적인 과제, 이 리더십을 조금 더 집중해서 저도 성장하자, 이게 지금 제가 가진 목표입니다. 그 목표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존 맥스웰의 5단계 이론 중에 가장 중요한 허리의 역할을 하는 성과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리더십, 존 맥스웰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일 첫 번째 단계, 모든 사람들은 지휘형 리더십은 갖는다. 왜냐면 내가 회사에 가든 어딜 가든 사람은 위계라는 게 생길 수밖에 없죠. 지위를 부여받으니까. 그럼 지휘형 리더십은 생긴다. 이게 지휘형 리더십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지휘형 리더십은 택도 없다. 이제 인간관계를 기반으로 해서 관계형 리더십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두 번째입니다. 이 관계형 리더십, 인간관계를 기반으로 리더십이 없을 경우는 그 리더십 조직은 깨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여기까지는 좋아. 여기까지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2단계까지가. 제가 보면요, 여러분들이 저희 회사 직급 체계로 본다면 브론즈, 실버, 골드 정도 되는 조직이 2단계 조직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이 이제 3단계 조직 성과 리더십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제가 정말 안타까워요. 인간관계가 굉장히 끈끈하고 굉장히 잘 되는 조직들이 있는데 성과가 안 나요. 성과가 안 나요. 그거는 2단계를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3단계 리더십은 성과 리더십입니다. 좋은 스폰서는요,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을 성공시키는 사람이다. 이 말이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월드컵 때 2002년도 히딩크 감독이 5대0으로 연습 경기에서 졌었어요. 그랬더니 뭐 사람들이 다 돌아가라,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네덜란드로 go away 해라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4강 딱 진출하니까 어때요? 우리 희동구 우리한테 영구 귀화해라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났었죠. 이게 리더입니다. 리더는요, 결과는요, 결과가 없으면 리더가 아닙니다. 좋은 사람은요, 리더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리더는요, 반드시 성과를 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성과가 증명되지 않는 리더십은요, 결국에 소멸합니다. 사람 좋아요. 사람 좋아서 좀 끌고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정작 본인은 성과가 나지 않아. 이런 순간 여러분들의 리더십은 와르르 무너지게 됩니다. 그게 성과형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동호회로 흐르는 팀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성과형 리더십의 한계를 보여주는 팀입니다. 이런 팀들은 대부분 어느 순간인가 이 사람 관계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이 사람들이 따르지 않기 시작해요. 리더가 증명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조직은 좋아는 보이는데 여기 오면 기분은 좋은데 정작 리더는 성과를 못 내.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빠져야 되겠어. 이렇게 하면서 무너지는 팀들이 대부분입니다. 리더십의 기반은요, 함께 창출한 실질적인 결과입니다. 이 결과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성과를 만들어내는 걸 보여줘야지 사람들은 모멘텀이라는 걸 갖게 됩니다. 나도 성장해야지. 그래서 결과를 만들어주니까 나는 따라야 되겠다라는 이런 것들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리더의 영향력이 조직의 실적과 직결되는 게 바로 성과 리더십입니다. 여러분들 성과 없으면 안 돼요. 진짜로요. 리더는요, 본인도 성장하는 걸 보여주셔야 되고요. 여기 모범적으로 보이셔야 됩니다. 말만 하는 리더 택도 없습니다. 가장 먼저 필드에서 뛰고요. 그 다음에 판매하고요. 그 다음에 sponsoring 하고요. 미팅을 주도하고요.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성공의 증거를 보여주셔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성과의 리더십에 해당되십니다. 두 번째는 성공을 시스템화 하셔야 됩니다. 단발적인 성공 필요 없습니다. 계속 누군가 여기에 들어오면 지속적으로 성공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팀을 만드셔야 됩니다. 나만 성공하는 게 아니라 팀원 전체가 성공하는 이 조직화된 성공화된 툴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명확한 목표와 집중이 필요합니다. 우리 팀은 여기에 집중한다. 우리 팀은 시간 낭비하지 않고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리더십에 집중하고 리더가 만들어낸 성과에 집중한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만 바로 성과 리더십, 여러분들 성과가 나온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내가 성과형 리더십을 잘 만들었다. 우리 팀은 성과를 기본으로 해서 성장하는 리더들이 많아졌다라고 판단하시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가발전을 시작합니다. 팀 내에요, 성공의 사례들이 쌓이면 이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누가 이번에 저기 recruiting 됐어. 이번에 누가 성공했어. 누가 이번에 승급했어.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그럼 리더가 억지로 밀지 않아도요, 팀이 스스로 자가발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요, 새로운 인재들이 유입합니다. 성공한 팀에는요, 자꾸 사람들이 유입이 됩니다. 유입이 되면서 더 강력한 사람들이 나오고, 이 강력한 사람들이 또 순환적으로 또 다른 성공 툴을 만들고 성공 잠재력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이 3단계를 넘게 되면요, 여러분들은 영속적인 성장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성과는요, 리더십의 공식적인 증거입니다. 관계를 기반으로 해서 결과를 만들어낼 줄 아는 게 진정한 리더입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리더는 성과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과 없는 리더는 리더가 리더라고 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과만으로는 부족해요. 이제 4단계 리더십으로 내일 이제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4단계 리더십은요, 당신의 성공뿐만 아니라 팀 전체가 성공하기 위해서 리더를 성공시키는 단계입니다. 그 단계 내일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각종 PPT와 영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죠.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AI로 inbound 마케팅을 진행하는 이 AI inbound recruiting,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강의 전국적으로 제가 오프라인 직접 뛰면서 여러분들과 만나면서 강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은 3천만 원 이상의 강의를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꼭 오셔서 네트워크 마케터라면 반드시 교육을 같이 받아주십시오. 뭐 생성형 AI부터 수노 AI, 캡컷, 그 다음에 구글의 베오3까지 한 방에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3탄 교육은요, 원래 10월 19일날 잡았는데 제가 갑작스럽게 출국을 해야 돼서 10월 26일날 일요일날 3시에 진행합니다. 서울 가산동 쪽에서 저희 강의장에서 진행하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빠르게 신청해 주십시오. 저희가 실습 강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저희가 참여시킬 수가 없습니다. 빠르게 저한테 카톡 주십시오. 개인 카톡이요. 그러면 여러분들 신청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적의 확언 외치면서 마무리 질게요. 추석 연휴 기셨잖아요. 그래서 몸을 빨리 회복하셔야 됩니다. 일하는 자세로 회복하셔야 됩니다. 이 기적의 확언 아주 끝내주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여러분들과 함께 뭘 알아봤죠? 리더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리더십은요, 정말 리더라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성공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갖추셔야 되는 자격입니다. 여러분들 최고의 리더가 되시기